안녕하세요, 마스터입니다. 오늘 미노스 서프에 보드가 들어와서 구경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핑하는 남자. 20년 동안 서핑의 인생을 뭉개트린 남자.
대표님 이거 챙 해줘야지, 챙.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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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오늘 새로 들어온 보드들 와일드 매직 스타일과 보라빛 하야마.
대표님 홀리는 미니언 하나도 안 됐죠? 네, 어제
매력적인 보드를 찾았습니다. 이거 이게 완전 7.2feet 아주 큰 길이는 짧고 빵은 크고.
재방송, 재방송.
이건 정말 롱보드하고 진짜 펀보드의 가운데 정도 되는
결제하시나요, 대표님?
돈이 없어요.
오늘 미노스서프 용병들인가요?
네, 오늘 열심히 일을 하고 보드 설명을 했습니다.
아, 육체적인 노동은 안 하셨나 보네요, 다들.
했습니다. 잠깐.